안녕하세요. 오늘은 쌍비숍으로 체크메이트 하는 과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흑 차례에 에이 세븐으로 갔습니다. 이럴 때 백은 백비숍 씨 식스에 있는 것을 이 포로 빼내면서 어, 빼내고요. 그 다음에 그 흑킹은 C, 어, 에이 식스로 갑니다. 왜 그러냐면 여기에 두 비숍이 지금 삼각형으로 해서 대각선으로 해서 라인을 잡아놨기 때문에 벗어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백, 아니 흑, 흑킹은 여기 에이 식스, 세븐, 에잇으로만 세 군데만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인데 거기에서 나오지 못하게 가두어야 됩니다. 그래서 어, 킹이 백킹이 A, C, 씨 식스로 가고 그러면 다시 흑킹은 어, 에이 세븐으로 빠지면서 이제 여기에 있는 씨 칠에 있는 비숍을 어떻게 해요? 다시 쭉 빼보고 펜 템포를 좀 늦춥니다. 그러면 이 상태에서 흑킹은 에이 팔로 갔을 때는 바로 체크메이트 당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? 여기에서 킹이 에이 팔로 가지 않고 에이 식스로 옵니다. 이 상태에서 어, 음, 킹이 여기에 씨 칠로 빠지면은 계속 이렇게 빠져서 다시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 킹은 그대로 두고 누가 한 템포로 해서 가두기로 하겠습니다. 이 씨 파이브에 있는 이 비숍을 어디로 이렇게 씨 식스로 쭉 빼고 그러면 다시 킹은 어, 오지 못하기 때문에 에이 파이브로 오지 못하기 때문에 에이 세븐으로 올립니다. 이 상태에서 다시 어떻게 한다? 그렇죠. 킹도 같이 따라서 올라갑니다. 어, 왜 올라가냐면 이 상태에서 그렇죠. 이 킹이 여기에서 빠지지 않고 이 비숍으로 여기 이렇게 어, 빼주면 다시 이렇게 어, 이 얘를 빼주면 이쪽으로 B 어, 팔로 빠지면 다시 이쪽 어, 팔 랭크 파일로 빠지기 때문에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, 백킹은 위로 올라가고 여기는 이게 여기 있었습니다. 그러면 다시 밑으로 에이 식스로 어, 내려오고 그 순간 이제 비숍으로 음, 비숍으로 어디 디 세븐, 쓰리로 이제 체크메이트 시키면 다시 올라가고 이때 어, C에 있는 비숍이 디 포로 가서 다시 체크. 그럼 여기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죠? 그럼 디 포가 디 쓰리가 이 포로 가서 체크메이트 하는 어, 그 과정을 알아보았는데요. 이 백과 이 비숍은 이 백